예, 여보세요? 정말인가요? 아, 고맙습니다. 아, 본부 전화입니다. 엉뚱한 데서 붉은 다람쥐를 찾고 있었다는데요. 아, 진짜 붉은 다람쥐가 있는 데는 저기 저 머나먼 곳이랍니다.
지금 그거 확실한 정보가 분명하지? 저기 저 머나먼 곳이라. 이번엔 내 손으로 꼭 잡고 만다. 거기서 꼼짝 말고 기다려라. 여긴가? 에이, 에이, 에이. 붉은 다람쥐 어디 있나? 내가 간다.
거긴 어디죠? 추워 보이는군요.
난 아직도 붉은 다람쥐의 은신처를 계속 추적 중이다. 전 세계 사막과 눈 덮인 산을 돌아다녔지만 니들이 말한 저기 저 머나먼 곳을 찾지 못했어.
사실 저기 저 머나먼 곳이란데 아우.
계속해 보세요.
아마도 우리가 얘기한 저기 저 머나먼 곳을 찾는 게 헛수고란 걸 깨달았을 겁니다.
저기 저 머나먼 곳에 붉은 다람쥐가 있다고 거짓말해서 정말 죄송하게 됐어요.
펭귄들의 또 다른 원수를 잡으러 간다. 화이트 위도우, 악명 높은 거미 원숭이다. 기다려라, 내가 간다. 정의의 폭주열차 로꼬트 나가신다. 부부! <laughs>
화이트 위도우는 지금 사라진 왕국이란 데 있어요.
그럼 난 간다.
왜요?